참 예수님, 잘 지내셨어요? 오늘 무슨 얘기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뭘 좋아하세요? 그래서 돈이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돈 얘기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얼마를 벌어야 내가 행복할까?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그러면 오늘 강론을 할 필요가 없는데. 제가 오늘 강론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좀 찾아봤는데 정확히 맞지 않을 수는 있어요. 얼마를 벌면 행복할까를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제가 언젠가 TV를 봤는데 굉장히 유명한 우리나라의 그 뭐라 그러죠? 일타 강사라고 하는 여자 강사분이 있어요. 네. 그분이 나오셔서 라면을 먹는 거였나? 방송, 그 유튜브 개인 방송을 쭉 하면서 라면 먹방처럼 라면을 먹으면서 사람들이랑 이런저런 소통을 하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근데 그때의 라면을 그냥 먹는 게 아니라 그 뭐지? 캐비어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그 캐비어가 상어알인가요? 그게 되게 비싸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거를 라면에다가 같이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게 한 통에 한 몇십만 원씩 하는 그런 거래요. 그래서 이제 방송을 보는 사람들이 와, 라면에다가 캐비어를 먹네 그러면서 굉장히 놀라워하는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강사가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그 강사는 1년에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1년에 수입이 50억인가 100억인가 그렇대요. 1년에. 근데 그 사람이 지금까지 최소한 한 15년, 20년은 1등 자리를 계속 지켰던 사람이에요. 그럼 단순하게 한 100억 번다 치고 10년 했으면 얼마일까요? 1000억이죠. 어마어마한 금액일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사람은 차도 굉장히 많고 비싼 차, 슈퍼카 이런 것들, 그리고 집도 한 채 있는 게 아니라 지역마다 제주도의 집 한 채, 속초의 집 한 채 이러면서 어느 곳을 가든지 집이 있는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자기는 이제 재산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있어서 라면이나 캐비어나 똑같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내가 300만 원을 버는 사람이 2,000원짜리 라면을 끓여 먹는 거나 매달 한 10억씩 버는 사람이 한 20만 원, 30만 원짜리 캐비어를 사 먹는 거나 자기한테는 그렇게 큰 감흥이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아, 맞네. 나에게 있어서는 내가 300만 원을 벌면 나한테 20만 원, 30만 원짜리 캐비어 한 통은 내 소득의 10분의 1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금액이지만 한 달에 10억씩 버는 사람에게 30만 원은 부담이 되는 금액일까요? 그리고 뭐 비율로 제가 따져보진 않았지만 비율로 따지면 한 몇백 원 정도 되는, 뭐 몇십 원일 수도 있고 몇백 원 정도 되는 수준일 겁니다. 그러니 그 사람에게는 라면이나 캐비어나 그렇게 뭐 다 1,000원 안 되는 수준의 지출이라고 느껴지는 거죠. 뭐 다른 것도 찾아보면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뭐 손흥민이 뭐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손흥민이 무슨 뭐 슈퍼카를 타든 뭐 몇백만 원짜리 옷을 입든 그러면서 사람들이 와, 씨, 옷을 어떻게 몇백만 원짜리 티셔츠 한 벌에 저런 걸 입냐 하는데 한 월에 300만 원 받는 사람 입장과 손흥민과 그 비율을 이렇게 따져보니까 사실상 손흥민이 한 번 입는 이 수백만 원짜리 옷이 손흥민에게 있어서는 한 몇천 원짜리 느낌으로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 돈이 있으면 좋을까 안 좋을까요? 좋겠다. 근데 이제 그 강사분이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어느 정도의 소득의 수준이 넘어가게 되면 이 세상적인 그 물질들이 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크게 감흥이 없대요. 왜냐하면 우리가 무언가를 지출을 할 때 보면 와, 내가 갖고 싶은 뭐 갖고 싶으세요? 내가 갖고 싶은 뭐 집이 있어요. 집이 뭐 한 5억이다. 10억으로 할까요? 10억이다. 나에게 있어서는 꿈 같은 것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 있어서는 마치 부루마블 건물 사듯이 살 수 있는 금액이 되는 순간이 되면 그게 그렇게 자기에게 만족감이나 행복감을 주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결국은 얼마를 버느냐에 따라서 세상의 그 물질을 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얼마를 벌어야 내가 캐비어를 무슨 라면 하나 사 먹는 것처럼 좀 편안하게 느끼는가? 얼마 정도 벌어야 될까요?
얼마 벌고 싶으세요? 내가 이 정도만 매달 벌면 나는 바랄 게 없다. 500. 500원 좀 부족한가요? 월에 500, 600, 700. 현실적으로 생각하세요. 그 이상 벌기는 좀 힘들어요. 800, 1000만 원. 아, 네, 좋습니다. 난 1000 이상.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laughs> 솔직하신 분이 계시네요. 이게 조사를 좀 해보면 우리나라 국민들을 100명이라고 쳐서 한 명, 첫 번째부터 100명까지 쭉 이렇게 줄을 세워서 딱 가운데 50번째 있는 사람을 탁 끄집어내서 너 월에 얼마 벌어? 라고 이야기하는, 이게 이제 중위 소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얘를 물어보면 제가 찾아본 바로는 생각보다 높더라고요. 얼마를 볼까요? 제가 예전에 알기로는 그 중위 소득이 50번째 딱 가운데 있는 사람이 월에 한 280만 원 정도 벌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막 찾아보니까 350만 원이래요. 근데 이거 조금 잘못된 것 같긴 한데 한 300만 원 언저리가 사실상 우리나라 국민 중에 50% 그 중간쯤에 해당되는 사람이 벌어들이는 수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300만 원으로 혼자 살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러기는 이제 조금 힘들죠. 왜냐하면 사는 곳에 따라서 다르고 또 각자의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대충 집이 없으면 집 월세든 전세를 하든 대출이든 이래저래 하면 집값으로 한 100에서 그 언저리 월세를 한 좀 좋은 집에 살아서 월 100만 원씩 나간다. 관리비가 한 30만 원씩 나가. 그럼 고정지출이 한 130만 원에 휴대폰에 무슨 그 뭐죠? 청약에 부모님 용돈에 이러저러한 전기세 기타 관리비 쭉 해서 고정금이 또 한 2, 30만 원이 나간다. 그러면 가만히만 있어도 최소 한 160, 170만 원 정도는 나갈 거고, 한 달 생활비를 적게 잡아서 한 60만 원 잡는다 해도 한 230 그 정도 될 거고, 그 이후에 남는 돈으로 내가 저축도 하고 가끔 옷도 사 입고 그러다 보면 저축할 수 있는 돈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사실상 중위 연령에서 벌어들이는 300만 원 정도의 이 금액으로는 내가 만족스럽게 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높은 금액을, 높은 수입을 얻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또 제가 찾아봤죠. 야, 얼마 정도가 되면 이 어떤 수입에 대한 안정감을 느끼느냐, 돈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행복감을 느끼느냐를 찾아봤더니 한 가지 심리학 이론이 나오더라고요. 이스털린 역설이라고 하는 건데, 1970년대에 이 미국 심리학자, 경제학자였던 사람이 얼마를 벌어야 물질적인 행복감이 이렇게 쭉 늘어나다가 그 곡선이 꺾이게 될까? 이해가 되세요? 쭉 내가 뭐 300, 400, 500, 600, 700, 800, 900, 1000 쭉 벌어들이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세상적인 물질에서 느끼는 그 만족감이 딱 꺾이는 시기가 있대요. 그게 얼마냐? 라고 봤더니 딱 얼마다라고 얘기할 수 없겠죠. 뭐 서울 사는 사람이랑 뭐 어디 다른 지역 사는 사람이랑 다 다르고 내 주변의 환경도 다르고, 그래서 이게 좀 범위로 나와 있는데 580만 원에서 880만 원 사이를 벌면 어느 순간 캐비어가 이제 조금 여유롭게 살 수 있는 느낌이 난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 정도 버시는 분들 계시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가 되었을 때에 이제 뭐 내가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뭐 살고 싶은 집, 이런 의식주에서 만족감을 누리고 통장에도 어느 정도 돈이 막 쌓이게 되고 미래도 꿈꿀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취미생활도 할 수 있는 그런 약간의 어떤 경제적인 여유를 느끼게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아까 그 시작점이 580만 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600만 원을 버는 그 순간이 되면 그 정도의 만족감을 누릴 거 아니에요? 그럼 600만 원 버는 사람은 우리 대한민국의 소득의 몇 퍼센트 정도가 될까요? 세금 떼기 전에 월급으로만 찍어보세요. 몇 프로? 10%? 또 다른 분들 5%? 600만 원, 혼자서 600만 원 벌면은 많이 번다고 체감이 드세요? 수근수근수근 난리가 났네.
역시 제일 재밌는 건 이 이성 이야기와 돈 얘기죠. 아직 그렇죠. 그것과 더불어 이제 건강 얘기인데 건강 얘기는 제가 잘 모르니 600만 원을 벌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상위 10%에서 15% 정도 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을 번다. 그러면 상위 몇 퍼센트일까요? 1,000만 원 버는 사람 주변에 보신 적 있으세요? 1,000만 원 버는 사람은 상위 1, 2%래요. 굉장히 적죠? 큰일 났네. 수근수근 난리 났네. 그래서 600만 원을 버는 사람의 600만 원을 벌었을 때에 이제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어떤 안정감을 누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걸 넘어서서 이제 한 800, 뭐 800, 아까 전에 880 얘기했었나요? 그걸 넘어서서 한 1,000만 원쯤 벌기 시작하면 상승하던 이 만족감, 안정감을 주는 그 수치가 탁 꺾이게 된대요. 그래서 어느 정도 더 수익을 벌어들인다 해도 그 세상적인 물질적인 것을 통해서 얻는 행복감이 점점 점점 완만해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 스타 1타 강사나 뭐 손흥민이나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라면이나 캐비어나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 그걸 사면서 내가 어떤 특별한 만족감을 잘 누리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역치가 굉장히 높아진 거죠. 그래서 이 세상적인 것들은 결국은 가지면 가질수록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가지면 가질수록 어느 순간 나에게 있어서 아무런 감흥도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한 90% 이상인 사람들은 그 만족감을, 세상적인 물질에 대한 만족감을 누리기 위해서 욕심을 내고 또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는 이 경쟁 안에서 도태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죠. 그러면서 그 5%, 2%에 있는 사람들의 삶을 동경하면서 나는 왜 저렇게 살지 못하지 하며 스스로를 자책하는 모습으로 또 상처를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물론 돈 많으면 좋겠죠. 하지만 돈 많은 사람이나 우리나 먹는 건 비슷해요. 그 사람들도 라면 먹고 치킨 시켜 먹고 짜장면 먹고, 여러분들도 라면이며 치킨이며 짜장이며 다 드시죠?
그 사람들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결국은 그들이 먹을 수 있는 한계는 분명 존재할 거고, 또 그걸 먹으면서 만족하는 것도 내가 누리는 만족감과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적인 것에 욕심을 크게 낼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있으면 좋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제가 살이 막 들쭉날쭉 찌고 빠지고 막 그랬었는데 최근에는 계속 찌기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바지가 허리 인치가 커서 바지 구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그 시장 가면 그 10,000원짜리 그 등산복 같은 이런 바지 있잖아요. 그거를 사서 입기 시작을 했는데 아무래도 시장에서 사면 좀 마감이 좀 떨어져요. 막 이렇게 실밥도 막 튀어나와 있고 막 그런데 사실 뭐 맨날 그런 것만 입으니까 크게 잘 몰랐는데 봉담에 와서 우리 교우분 중에 한 분이 그 등산복 판매하는 매장의 사장님이 계셨는데 제가 뭐 축일 때나 무슨 특별한 무슨 대축일 때나 이럴 때 바지를 하나씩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바지의 가격을 딱 보니까 물론 매장에서 팔 때는 좀 할인해서 이렇게 파실 텐데 바지 하나 가격이 막 20, 30만 원씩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씨, 드럽다 비싸네, 바지 하나가 뭐 이러면서 탁 입었는데 좋구나. <laughs> 이게 딱 다리와 허리에 감기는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재질도 다르고 뭔가 그 고급져요. 야, 역시 비싼 게 좋구나 라는 그런 체험을 했는데, 물론 좋고 비싼 게 좋기는 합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느 순간 그런 부분들이 넘어서는 때가 오면 사실 크게 우리에게 감동을 주지 못한다는 것이죠. 오늘 좀 돈 얘기가 길었는데 독서와 복음 내용을 보면 비슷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독서 안에서는 새롭게 태어난 이들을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새롭게 태어나는 이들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적인 가치에서 좀 떨어진 이들, 하늘나라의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에 나오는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들, 지금 굶주리는 사람들, 우는 사람들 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평지설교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더 이상 세상적인 것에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위해서 세상적인 것을 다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 모습, 욕심 부리지 않는 모습, 그러한 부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마땅히 해당이 되겠죠. 우리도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는 하지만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다양한 물질적인 유혹들에 흔들리게 됩니다. 저도 어떨까요? 똑같죠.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저도 캐비어 먹어보진 않았지만 좋아할 겁니다. 그리고 뭐 좋은 거, 비싼 거 당연히 좋죠. 누가 신부님을 위해서 뭐 300만 단 묵주기도를 했습니다 보다 300만 원 주는 게 더 좋다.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것이 부정할 필요도 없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요. 아, 내가 이러한 부분들을 더 좋아하는구나. 하지만 내가 모르면서 사는 것과 내가 좋아하는 것을 알면서 경계하고 이것이 내가 너무 크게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구나. 나는 더 큰 가치를 따라서 살도록 마음을 잡아야지 하는 것과는 천지 차이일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 나는 왜 이렇지 저렇지 자책하기보다 아, 나에게 이런 모습이 있구나. 그러니 나는 이러한 부분들을 좀 경계하면서 하느님을 위한 하늘나라의 금은보화를 쌓는 일에 더 마음을 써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신앙생활을 하신다면 지금 당장에는 300만 원을 번다 하더라도 내가 벌어들이는 그 금액에서 얻는 행복감과 만족감은 3천만 원이 넘는 그런 만족감을 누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좋은 건 뭘까요? 제일 좋은 거. 실제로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신앙 안에서도 나눔을 실천하는 것. 그게 제일 좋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돈 많이 버는 것보다는 신앙 안에서 기쁨을 찾는 것에 더 마음을 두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